아침에 이렇게 연구실 가니까 편지를 이렇게 써줬네. 읽어도 될까? 읽어도 돼? 도전되라고요. 내용이 너무 좋아서 반성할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교수님 안녕하세요. 저는 고향은 부산이고 수원에서 만 6살 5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 김정은입니다. 작년에 교수님 강의를 인강으로 처음 듣고 이번에 직강을 신청해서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 교수님 강의를 들으면서 아, 임용이 해볼 만한 거구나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빨리 읽을게요. 길어서. 예전에는 합격수기를 읽거나 주변에 스터디를 하면 참고해야 할 원서도 많고 정말 복잡해서 공부를 하면서도 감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우연히 재작년에 ET 카페에서 합격수기를 읽다가 교수님을 알게 되었고 이렇게 운명처럼 교수님을 만나게 되었네요. 더 일찍 만났더라면 제 인생이 바뀌지 않았을까? 남편 만나서 바뀌었잖아. 후회도 되네요. 교수님 말씀대로 주변이 안 좋아서 안 좋았다고 생각하면서 점점 이제라도 교수님을 만나서 다행이네요. 이제 제 인생에서 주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임용 공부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강을 들을 때 직강생들이랑 교수님이랑 서로 유대관계도 있고 직접 상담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부러웠는데 교수님께서 저한테 직접 두 번이나 전화를 주셔서 저는 행복했습니다. 교수님 전화번호를 알고 있는 것만으로 프리미엄 보험을 든 것 같아 마음이 든든하네요. 바쁘신데 전화 주시고 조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는 직접 뵙게 되어서 기쁘고 강의를 들어올 때마다 설레는 마음입니다. 얼굴을 좀 피곤해 보이더라도 마음만 항상 설레고 있습니다. 교수님 연구실에 직접 찾아가려고 했지만 찾아가지 못한 이유는 첫째, 우선 단어 테스트 100점을 연속을 받지 못해서입니다. 단어는 평소에 한다는 걸 절실히 깨닫고 지금은 매일매일 하고 있습니다. 둘째, 오감도랑 천일문을 다 풀지 못해서입니다. 이 두 가지를 다 하고 나서 문제를 풀어본 뒤 실력을 점검해서 상담을 요청드리고 싶어서 대면 상담 기회를 아끼고 있습니다. 이번에 시험에 떨어진 이유는 literacy와 일반 영어 실력 부족이기 때문에 교수님께서 하라고 하는 건 전부 다 실천하고 있습니다. PRS와 영미시에 의해 스터디도 구하고 교수님 방법대로 지문을 분석하면서 입체적으로 읽고 있습니다. 지금껏 예습 복습을 하면서 매일 실천하면서 예전에는 수능 지문을 해석하는 것처럼 중학생처럼 읽었던 글 읽기가 글의 구조를 보고 주제 파악하기도 하면서 지문을 이해하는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그리고 시 또한 교수님께서 하라고 하는 대로 제목, 화자, 청자, 비유법, 이미지, 주제, GT 같은 편찾기를 하면서 시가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면 이제는 제목과 연계해서 이러한 내용이겠다고 얼추 맞추면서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나 실천했다고 교수님의 경지까지 갈 수 있겠냐마는 저는 이 정도의 발전으로 행복한 요즘입니다.
정말 교수님께서 하라는 대로만 했을 뿐인데 실력이 향상되어 가고 있어서 욕심이 생겨서 더 공부 시간과 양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단어와 예습만으로도 시간이 벅차서 도대체 이것 외에 다른 것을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몇 번 밤새우고 3시간씩 자면서 단어 외우기랑 예습 복습을 하였습니다. 요즘 남편이 저를 보면서 제가 죽을 것 같다며 걱정을 합니다. 제가 몸이 약해 한 달에 한 번은 수액을 맞는 사람인데 정신이 몸을 지배하니까 아픈 것도 가볍게 넘어가고 불면증에 시달리던 사람이었는데 베개만 베면 바로 잡니다. 마음의 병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조금 공부에 탄력도 붙고 요령이 생겨서 예전처럼 밤새우지 않고도 효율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할 일이 아직도 많네요. 정말 고3 때랑 제가 사범대 준비했을 때보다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말의 후회도 남기지 않고 싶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모두 각자 다 사정이 있겠지만 저는 어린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이고 주변에 친인척이 없어서 남편이랑 저랑 둘이서 아이를 둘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 혼자 외벌이로 4명이 살아가는 형편에 제가 공부하는 것 또한 경제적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서 집 근처의 스터디 카페에서 청소랑 총무일을 하면서 무료로 사물함이랑 공부 시간을 제공받으면서 공부에 드는 경비를 아껴가고 있습니다. 남편도 일하고 집에 들어와서 애들까지 보니 멘붕이 점점 오는 것 같아서 주말에는 두세 시간 자고 새벽 1시부터 독서실에 와서 점심 12시까지 공부하고 집에 가서 오후에는 애들도 보고 집안일도 합니다. 임고생이 한 시간도 허투루 써서는 안 되지만 저는 가정에 있어서 이 장기전의 레이스를 평화롭고 원활하게 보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주말에는 남편과 아이들을 위해서 시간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학생 때는 나만 신경 쓰면 되지만 결혼을 하니 신경 써야 할 게 많습니다. 남편 눈치도 봐야 되고 아이들도 신경 써야 됩니다. 그래도 제가 이렇게 선택한 길인데 이렇게 저렇게 핑계거리를 찾으면 소용이 없으니 교수님 말대로 다 하고 있습니다. 한계를 정하지 않고 다 한다고 마음을 먹으니 실천이 됩니다. 앞으로 교수님이 하라는 건 전부 다 실천하고 해내서 꼭 합격하고 싶습니다. 만약 결과가 안 좋더라도 교수님 말한 대로 다 실천하고 미련 없이 이 길을 떠날 수 있고 교수님 말대로 다른 곳에서 쓰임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합격 후 저희 집 책꽂이에 꽂혀있는 연도별 임용문제집과 전공서적을 불태워버리는 화형식을 빨리 치르고 싶습니다. 언젠가 도전하리라는 마음으로 버리지 못하는 것들을 다 치워버리고 싶네요. 교수님의 가르침에 저는 100% 확신이 있기에 이 일련의 길이 몸은 힘들지만 마음은 힘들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공부를 하면서도 어떻게 하는 것이 맞는지 몰라 몸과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이제는 몸은 피곤한데 교수님께서 매주 강의를 들으러 교수님 들어갈 때마다 정신을 차릴 수 있게 쓰디쓴 조언도 해주시고 진심 어린 격려도 해주셔서 힘이 납니다. 건강하세요. <laughs> 파스.
저희를 위해서 열심히 수업 준비하고 연구하느라 몸이 성하지 않으시니 교수님께 무료 강의도 제공해 주셨는데 댓글로만 성의 없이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는 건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 조그마한 선물과 감사의 편지를 썼습니다. 자필로 써야 하는데 워드로 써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저의 진심은 다 편지에 적었습니다. 항상 독설과 호통으로 저를 깨워주려면 더욱더 힘내셔야 하니까 항상 교수님의 건강을 저희 합격이나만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께서 임고생들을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 느껴져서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좋은 교사가 되어야 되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저는 오감도와 천일문을 빨리 완수하겠습니다. 응원의 박수 한번 주죠. 이 정도로 공개를 했으니 정원이는 이제는 꼭 합격해야 되겠네. 책임감이. 편지를 읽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쓴 것들이 뭐 이외에도 많아요. 여러분들 써주시는 게. 근데 이유는 두 가지. 하나는 듣고서 느끼는 여러분들한테는 느낌이 아마 있을 것이고, 또 본인에게는 그 책임감이 이제는 공개됐으니까 정말 하루하루 더 열심히 내가 결과로 합격 수기로 딱 나같이 애 둘을 키우는 엄마들이요 <laughs> 해낼 수 있다. 그거를 본인이 실천할 거라는 믿음이 생겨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읽어드렸네요. 자, 이렇게 훈훈한 기분으로 오늘 수업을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